네가 있던 미래에서 내 이름을 불러줘.
여러분, 이뻐. 아주 이뻐. 아이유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와!
아이유입니다.
아, 키스.
우와. 네.
우와, 우와. 너랑 나. 네.
네, 너랑 나 타이틀곡입니다.
너랑 나를 앞부분을 조금만 불러주시면 제가 스타트할게요.
네네. 네. 네. 손틈새로 비어지는 내 맘 들킬까 두려워. 가슴이 막 벅차 서러워.
자, 아이유의 신곡이에요. 너랑 나.
지금 내 모습을 해줘도 좋아.
큰 상을 받으면서 넘어지셔서 그런 모습조차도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웠는데 본인은 그때 어땠어요?
네. 네.
예.
그냥 되게 창피했고요. 일단 첫 번째로는 <laughs> 창피했고, 네, 진짜 운이 좋게도 정말 세게 넘어졌거든요.
<laughs> 다치지 않았어요, 그때? 그러니까요. 예.
근데도 안 다치고 그냥 살짝 멍든 정도? 그런 정도였고, 네.
된 사람 된다니까.
그리고 정말 몇 센티미터 정도만 제가 옆으로 넘어졌어도 무대에서 떨어지는 거였어요.
예.
한 2, 3미터 정도 되는 그런 무대였는데 떨어질 뻔했는데 제가 이렇게 안 떨어진 거예요.
와, 예, 예.
그래서 와, 진짜 운이 좋았다 그런 거죠.
와, 나는 그때 이제 구두 높이가 있으니까 좀 다치지 않았을까 했는데, 그래요.
네. 다행히 하나도 안 다쳤어요.
와, 그 꽈당조차도 <laughs> 너무 좋았어요.
<laughs> 네.
예. 자, 다시 큐.
제가 뿌잉뿌잉을 이거 오기 전에 몇 번 라디오에서 시도를 했는데 어렵더라고요.
예. 안 살아요? 아, 우리 조명 해줄게.
<laughs> 어려워.
자, 큐. 자.
뿌잉뿌잉을 손 모양이 따로 있나요, 그게?
아니, 여러분 사랑해요 하면서 막 뿌잉뿌잉.
응. 어려운데.
예. 야, 20살이 어려우면 진짜 누가요, 뿌잉뿌잉은. 자.
<laughs> 참. 이거.
<laughs>
<laughs> 여러분, 뿌잉뿌잉.
그러니까 이런 게 또 좀 어색한 건가?
<laughs> 뿌잉뿌잉. 예. 예, 그쵸. 아니, 뿌잉뿌잉이란 단어가 좀 뿌잉뿌잉.
예. 볼에 이렇게 바람을 좀 넣고 뿌잉뿌잉 이러는 거 아닌가?
뿌잉뿌잉. 뿌잉뿌잉, 뿌잉뿌잉, 뿌잉뿌잉이 무슨 뜻? 뿌잉뿌잉. 전 지연이, 루나, 수지, 또래 친구들.
아, 또래 애들? 그러면 뭐 문자도 많이 하겠지만 만나는 경우도 많아요?
거의 많이 만나는 것 같아요. 이 세 명이랑은.
아, 만나서 뭐해요?
영화 보고, 뭐 먹으러 가고, 그네 타고.
그네 타고?
<laughs> 네.
어디서?
공원 같은 데서 그네 타고, 그러다가 무서운 친구들 오는 것 같으면 도망가고 막 그래.
예.
<laughs> 그래요.
그쪽이 더 무섭겠네요.
<laughs> 아, 아니요.
진짜 반짝반짝 빛나는 아이돌들이 모여있는데.
<laughs>
아이유가 생각하는 무서운 친구들은?
이렇게 막 무서운 친구들 있잖아요.
<laughs> 저벅저벅 걸어와요?
<laughs> 무서워. 저벅저벅 걸어오는 무서운 친구들.
<laughs>
아.
나는 20살이 되면 꼭 한번 사랑에 빠지고픈 마음이 있다 없다. 하나 둘 셋.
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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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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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<laughs> 엄청 있다, 엄청.
<laughs> 아, 저 사람 참 좋을 것 같다 이런 건 없었어요?
그냥 정말 잠깐 잠깐은 있죠. 너무 다들 잘생기고 너무 다 매너도 좋으시고 하시니까.
아.
근데 저는 그런 것 같아요. 그냥 저를 먼저 좋아해주는 사람을 좋아하게 되는 것 같아요. 항상 보면.
아.
네.
용기를 내야 되겠네요. 방송 듣고 있는 분들도.
<laughs> 정말 따뜻하고 진짜 저만 생각해주는 사람.
왜?
그냥 좀 제가 좀 표현을 많이 안 하는 스타일이라서 그런지 저는 저한테 이렇게 그냥 이렇게 막 한없이 제 남자친구는 그렇게 막 해줬으면 좋겠어요. 막 따뜻하게.
다들 더 고맙습니다. 아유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